우선 지금부터는 학생들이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 시간인데요. 그래서 수능 영어에서 1등급을 받기 위해서 도대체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제가 세부적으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우선 단어 공부법부터 보겠습니다. 단어는 애초에 장기전입니다. 그래서 언제는 하고 언제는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닌데요. 그래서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하지만 가장 어렵죠. 그래서 가끔 이제 단어 공부할 때 연상식으로 단어를 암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연상식 뭐 단어 암기라고 해서 책이 나온 것도 있는데, 근데 그런 것들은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는 도움이 돼요. 왜냐면 딱 와닿거든요. 근데 이게 기억이 잘 되지만 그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단어를 커버하기는 무리가 있어서 제가 다년간 이제 영어를 해본 사람으로서 단어는 그냥 무식하게 정공법으로 공부하는 게 최고입니다. 근데 저는 매일 하는 건 추천드리질 않아요. 왜냐면 학생들이 단어 공부를 매일 하면 질리고요. 저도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단어 같은 경우에는 이틀에 한 번이나 일주일에 많으면 4번 정도 이렇게 날짜를 정해놓고 시험 기간이 아닐 때는 한 뭐 하루에 많으면 100개, 네, 뭐 적으면 80개, 그리고 시험 기간일 때는 하루에 적으면 20개, 많게는 30개 정도 이렇게 개수를 정해놓고 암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단어는 다른 것과 다르게 반드시 복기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2주에 한 번이라던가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이라던가 그동안 했던 단어 공부를 복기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셔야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듣기 공부법인데요. 사실 상위권 등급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이라면 듣기는 다 만점을 받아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듣기는 좀 다른 유형들과는 다르게 고정된 유형이 딱 존재를 해요. 그래서 예측이 쉽습니다. 그래서 뭐 9번엔 어떤 문제가 나올지, 10번엔 어떤 문제가 나올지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예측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시험장에서 시험을 볼 때는 시간을 절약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공부를 할 때도 그렇게 공부하시는 게 좋은데, 그래서 듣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이제 앞번호 때는 앞에 부분만 들어도 답을 맞출 수 있는 유형들이 나와요. 네, 그럴 때는 뒤에 이제 독해 문제 중에서도 내용 일치불일치나 실용문, 그러니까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지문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같이 푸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제 듣기 문제에서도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집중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어요. 제가 두 번째 써놨는데 계산 유형 뭐 9번 문제나 세부 내용 파악 문제, 10번 문제 바로 이어지는데 이런 문제들은 절대 빼놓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확실하게 집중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잘하고 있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갑자기 놓쳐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점수를 잃어버리면 뒤에 독해에서도 이제 거의 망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확실한 집중이 필요하기 때문에 네, 집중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16번과 17번 문제는 학생들도 다 알겠지만 두 번 들려줘요. 근데 비교적 좀 천천히 들려주기 때문에 공부를 좀 하는 친구들은 한 번에 듣고 다 풉니다. 네, 그리고 그럴 정도의 난이도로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도 한 번에 듣고 두 문제 다 풀 수 있도록. 그래서 나머지 한 번 들려줄 때는 바로 옆에 있는 18번이나 19번 문제들은 좀 빨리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과 함께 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문법 공부법인데요. 사실 문법은 실제로 이제 모의고사에서는 딱 한 문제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3점짜리로 출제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이제 모르는 친구들은 문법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사실 문법은 구문 독해로 이어지고 그건 이제 문장 해석하는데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문법은 공부를 반드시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실제로 이제 상위권 등급 학생들은 92점에서, 그러니까 1등급에서 89점, 2등급으로 떨어뜨리기도 할 수 있고, 또 89점에서 92점으로 또 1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비록 한 문제지만 네, 소중한 문제라고 제가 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법은 그냥 수학과 같아요. 네, 수학과 같아서 기본기를 쌓아 올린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필요한 문법들을 조금씩 조금씩 보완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베이스부터, 기본기부터 반복해서 숙지해야 되는 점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본기가 부족한 친구들은 내가 고등학생이지만 그래도 중학영문법부터 차례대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문독해 할 때도 문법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건 학생들이 스스로 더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상위권 등급 친구들한테는 제가 좀 제안 드릴 게, 최근 2, 3년간 출제된 그런 기출이나 모평에 나온 문법들을 스스로 자기 공책에 정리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대충 어떤 추세로 나오고 있고 내가 이 정도는 숙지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흐름이 파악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사실 가장 강조하는 구문 독해 공부법인데요. 구문 독해는 그러니까 문장의 구조를 파악하고 문장을 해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구문 독해는 이제 어려운 구문들만을 다루는 유형서들이 굉장히 많아요, 시중에도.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공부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지금 그래서 저희 원내에서도 고2 학생들은 겨울방학 지금 2달 좀 넘어갔죠. 이 2달 넘어간 내내 저희는 구문 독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구문 독해를 할 때는 문장 해석을 어렵게 만드는 요소들이 반드시 있어요. 그래서 구조 자체가 어렵다거나 아니면 생소한 단어들을 집어넣어서 어렵게 보이게끔 이렇게 만드는데, 그럴 때는 제가 두 번째 써놨던 동사 앞뒤로 잘라서 해석하는 연습이 굉장히 필요해요. 이게 구문 독해 할 때도 가장 강조하는 부분인데, 그래야 이제 핵심적인 정보만 이제 뽑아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딱 써놓으면 되게 쉬워요. 동사 앞뒤로 잘라서 연습해라. 해석을 해라. 그럼 아이들이 아, 그럼 동사 앞만 뒤만 보면 되겠구나. 근데 실제로 본인들이 해석할 때 그렇게 해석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단어만 그냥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할 수 있기까지는 상당히 많은 연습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문 독해를 아무리 공부한다고 해도 이전에 단어 숙지가 필수라는 점은 학생들도 알 거예요. 그래서 구문 독해 공부 이전에는 반드시 단어를 숙지 먼저 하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모의고사 지문 공부법인데요. 이제 모의고사 지문은 그냥 아이들이 문제를 푸듯이 모든 문제를 다 같은 접근법으로 푸시면 안 돼요. 그래서 문제 유형마다 접근법이 다 있고, 그리고 지문을 그냥 보는 것이 아닌 제대로 이해하는 공부를 해야 하는데, 이때는 정말 상당히 귀찮은 일들이 뒤따릅니다. 그래서 기출 문제를 풀면서 이제 유형별로 순서 문제, 삽입 문제, 빈칸 문제 이런 유형별 흐름을 파악하셔야 되고요. 또 적응력 또한 향상시키셔야 합니다. 그래서 변별력 강화를 위해서 이제 고난도 문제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거를 보통 학생들은 회피합니다. 네. 아, 이 문제 그냥 버리고 가자. 근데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연습할 때만큼은 적극적으로 대비하셔야 됩니다. 이때 학생별로 다 취약점이 달라요. 어떤 친구는 저는 선생님 다른 건 다 풀 수 있는데 순서 문제가 안 돼요. 저는 삽입은 정말 안 되겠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오답 노트를 활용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굉장히 제가 강조드리는 점인데 귀찮아요. 네, 이 오답 노트를 작성하고 그걸 이제 또 다시 보고 이를 숙지하는 과정이 굉장히 이제 귀찮은데, 이렇게 귀찮은 일들을 매일매일 하루하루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이제 실력이 향상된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영어 같은 과목은 확실히 단어 공부만 해도 자기가 아, 나 실력이 좀 오르고 있구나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과목이어서 좀 이게 능률이 붙을 수 있는 저는 굉장히 좋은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음으로는 등급별로 어떻게 공부를 하면 되는지 간단히 제가 정리해 봤습니다. 우선 중하위권은요, 결국 기초 체력을 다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가 지금 3년으로 1, 2, 3학년으로 돼 있지만 2년 내에 이제 고등학교 필수 단어책 딱 두 권만 마스터하셔도 무조건 3등급까지는 다 커버가 됩니다. 이건 제가 약속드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해낼 수 있느냐 이건데, 요번에도 제가 단어 특강 하면서 단어를 외우게 했는데 거의 저희가 5주 동안 적게는 1200개에서 1600개를 외웠는데 사실 이거를 다 숙지했을까요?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최소 못해도 두 번, 세 번 다 돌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고등 필수 단어책을 적어도 한 권만이라도 마스터를 해보자. 네, 중하위권 학생들에게는 이렇게 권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대부분 이제 중상위권 학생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지문을 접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나 아까 말씀드렸던 고난도 유형들을 정리해 놓은 그런 문제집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 번 푸시는 걸 제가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불안정한 1등급 학생들. 그러니까 저는 80점대 중후반에서 90점대 초반 나와요. 이런 학생들은요, 절대 90점을 목표로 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100점을 목표로 하셔야 되고, 본인이 지금 아마 이런 친구들은 단어도 꾸준히 하고 있고 뭐 구문 독해도 하고 있고 문제도 열심히 풀고 있을 거예요. 근데 본인이 하면서 생각을 하겠죠? 아, 이게 내 한계다. 나 이 정도 하면 됐다. 근데 아닙니다. 더 하셔야 됩니다. 200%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100점을 목표로 하시고 더 열심히 하셔야 되겠습니다. 좀 잔인한 말이죠. 그래서 오답 선택지도 이 등급대 학생들은, 불안정한 1등급대 학생들은 오답 선택지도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오답도 반드시 분석하셔서 오답과 정답을 구분하는 능력도 기르셔야 되겠습니다.